캄보디아 그 땅에 가서 주님, 예수님을 드러내는 우리의 사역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영광 중에 계신 주님, 모든 열방 주님의 것, 우리 여기서 주를 찬양해 주를 위한 캄보디아. 주여 지배하소서 우리 마음과 우리 삶을 하늘에 주여 통치하소서 주를 위한 캄보디아. 영광 중에 계신 주님, 모든 열방 주님의 것, 우리 여기서 주를 찬양해 주를 위한 캄보디아. 주여 지배하소서 우리 마음과 우리 삶을 하늘에 주여 통치하소서 주를 위한 캄보디아. 주여 지배하소서 우리 마음과 우리 삶을.
가난을 만들 때 말이 통하지 않아도 마음, 표정, 행동으로 말을 알아갈 수 있고 언어는 다르지만 하나님으로 하나됨을 느꼈습니다.
그 헤브론 병원에서 의사들이 하나님도 엄청나게 열심히 섬기면서 전도도 하고 치료도 해주는 게 하나님의 도움이라고 생, 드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같은 노래를 부르는데 다른 언어로 부르고 있지만 그래도 언어는 통하지 않는데 그렇게 마음으로 교감된다는 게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이 들었고,
어, 어제 시들교회를 가가지고 공연을 했는데 그런 열악한 환경에서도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다는 점이 마음에 와닿았어요.
음.
씨씨디를 하면서 너무 즐겁게 한 것 같은데 이렇게 즐겁게 하나님을 섬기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했던 것 같아요.
모두 다 안 된다 생각을 했지만 기도로 다시 생명을 얻은 친구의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이 정말 우리의 기도를 듣고 또 살아계심을 다시 한번 새삼스레 깨닫는 시간이 되었다고 생각했습니다.
가난하면 상상력이 부족하다는 말을 하셨었는데 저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상상할 기회가 많고 하나님을 접할 기회가 많지만 캄보디아 아이들은 하나님을 상상할 기회조차 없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자리에 공연으로서 아이들에게 하나님을 상상할 수 있는 기회를 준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 기도회랑 예배 시간에 같이 저는 솔로를 안 하고 은혜를 불러보면서 제 친구들의 목소리, 아이들의 목소리로 은혜라는 찬양이 들리는데 가사가 너무 와 닿더라고요. 내가 이 땅에 태어나 사는 것, 어린아이 시절과 지금까지, 그리고 여기 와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축복까지 모두 당연한 것이 아니라 은혜라고 생각합니다.